네, 안녕하세요. 예, YB입니다. 예, 오늘 시장 21선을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예, 뭐 삼성전자가 좀 반등이 나왔죠. 예, 뭐, 예, 지수는 볼 게 없습니다. 예, 코스닥도 다시 조금 올라왔고요. 시장을 보시면 프로그램과 바스켓 매매가 조금 들어왔어요. 바스켓 매수가 뭐 현선물 다 사줬고, 예, 크게 특이사항 없었어요. 예, 매매하기 괜찮았다라고 보시면 되고, 환율도 조금 내렸죠. 예. 그래서 지금은 뭐 시장보다는 종목 장세이죠. 예, 그래서 종목을 잘 봐야 된다. 그래도 시장이 올라주면 매매하기 마음이 편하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제 저는 이 코윈테크를 이 종가 부근에 3천만 원 들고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아침에 6%까지 급등이 나옵니다. 자, 봉으로 보시면 예, 이렇게 나오죠. 예, 1분 봉으로 봤을 때 예, 9시 6분. 아, 이 6분이 6시간 같았어요. 예, 계속 주가가 흔들거렸기 때문에 예, 계속 분할로 매도하면서 갔습니다. 그래서 잘 매도하고 나왔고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쭉 빠져요, 주식이. 예, 자, 15분을 볼게요. 자, 원래 이 매수 타점은 38,000원과 37,000원 사이였어요. 예. 아, 37,000원과 36,000원 사이였어요. 예, 그쵸? 다시 봐야겠다. 아니구나. 예, 37,000원과 38,000원 사이였는데 이걸 깨고 내려가 버립니다. 예, 손절을 유도한 거죠. 예, 그 다음 지선을 찾아야죠. 자, 여기죠. 예. 자, 요걸 받고 그대로 다시 올라오는 모습이에요. 예. 다시 37,000원대가 저항이 되겠죠. 예. 근데 지금 보시면 역시 시간에서 37,000원을 돌파했어요. 예. 이렇게 되면 LFP 국내 유일무이한 <laughs> LFP 배터리 제조업체인 코윈테크가 다시 한번 죽지 않았다. 즉 5일선 반등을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내일 오늘 시간에 올리는 거 보니까 내일도 그렇게 나쁜 모습은 아닐 것 같아요. 예. 끝없이 고가놀이 하다가 단일가 예고가 있잖아요. 예. 그게 결정이 되면 10거래일 이내에 그게 결정이 되면 이 본 모습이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날 3천억 원, 이날 2,400억 원, 예. 오늘도 1,000억 원. 예. 거래가 터지는 것들은 당연히 시세가 나오는 겁니다. 예. 아파트 거래와 마찬가지입니다. 예. 거래가 많을수록 시세가 나온다. 눌림을 잡으면 먹을 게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코윈테크는 잘 매매해서 수익을 거뒀고요. 근데 좀 빨리 팔았죠. 예.
하자마자 좀 절반씩 패면서 올라갔던 것 같습니다. 예. 꼭지에는 팔지 못했어요. 이렇게 4만원 위에서 팔아버렸으면 되게 많이 먹었을 건데 그럴 깡다구는 없었습니다. 제가. 자, 그렇게 됐고요. 현재 지금 보시면 <clears throat> 자, LFP에서는 아모그린텍은 이제 단일가가 이제 마감이 됐는데도 시간내 하락을 하네요. 예, 이렇게 좋은 모습은 아닌 것 같고, 일단 코윈테크가 대장이에요. LFP는. 그래서 LFP 매매 종목은 뭐 하면 됩니까? 그러면 코윈테크만 하면 됩니다. 테슬라 관련주들은 테슬라가 전날에 저녁에 주가가 오르면 아침에 시가 갭을 띄우고 이렇게 음봉으로 마감을 해요. 그래서 매매하기 어렵다. 종가 매수 해야지 먹을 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LNF, 요건 뭐 지수 편입 이슈가 있죠. MSCI. 그 정도 괜찮았고, 리비안 관련주 중에서는 디테크놀로지가 계속 버티고 있습니다. 예. 에코캡토 안 빠지죠. 예. 그리고 오늘은 원전주가 상승을 했어요. 예. 한전기술. 자, 야당 대선 후보가 금요일날 발표가 됩니다. 예. 야당의 정책은 원전이죠. 예, 그래서 원전주가 힘을 받는 모습이고, 오늘은 한전기술이 1등을 했고, 자, 2등은 뭐 두산중공업, 이렇게 되네요. 예. 음봉 4개 때리고 양봉 나왔어요. 예. 지치게 한 다음에 나오는 모습이에요. 자, 원전주는 그럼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선 그어놓고 바닥에서만 산다. 7만원 깨졌을 때, 만약에 한전기술을 한다 그러면 7만원 깨지고 한 6만 9천원대 요 정도 오면 한번 사볼만 하다. 1차 매수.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거 안 하고 그냥 한전기술 요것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시세를 잘 주니까 안전한 주식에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메타버스는 오늘 쉬었어요. 예, 쉬었고, 덱스터 하니까 생각이 나네. <clears throat> 오늘 어제 댓글 달으셨다고요. 주식한 지 얼마 안 되는데 보기가 안타까워. 단타보다 요즘 좋은 종목 많은데. 예, 맞아요. 주식 사서 보유하면 더 많이 먹겠죠. 예. 비덴트 오늘 잘 가던데. KC 이건 뭐 제가 매일 보는 종목이고, 덱스터 예, 잘 보죠. 요 세 종목만 그 많은 돈으로 쭉 넣어 놓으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 몇 자 적어봅니다. 아, 예, 그쵸. 예. 저가에 사서, 예, 스윙을 잘 보면, 예, 수익이 나겠죠. 예.
단타 사람을 피폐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예, 단타는 어렵습니다. 오늘 다시 안타까워 들어왔어요. 수익 대박 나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참고하겠고요. 저는 이제 스타일이 단기 매매라서 종목을 하루 내지 3일만 갖고 있어요. 예. 물론 이 덱스터를 뭐 이렇게 샀다 그러면 엄청난 수익이 났을 텐데, 예, 그러지 못했습니다. 예. 그런 실력이 안 돼서, 예, 그렇게 됐고요. 예. 충고는, 예, 잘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오늘은 좀 쉬어갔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메타버스는. 그리고 엔터주 중에 SMCNC 잠깐 움직이 없었고, 그리고 또 볼 게 있나? NFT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안 죽죠. 예. 거래대금도 어제랑 비슷하게 터지면서 주가가 빠지지 않았어요. 이것도 고가놀이 할 확률이 높아요. 이렇게 마치 코인테크처럼 지금 LFP, NFT, 메타버스 이게 지금 돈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눌림을 줬을 때 잘 봐야 됩니다. 예. 그렇게 될 것 같고, 아프리카 TV는 뭐 계속 가네요. 예. 어마어마하게 상승하고 있고, 코인주 중에 아까 말씀 주신 비덴트, 예, 계속 가고 있습니다. 근데 양봉이 3개나 나왔기 때문에 눌림을 주지 않으면 비덴트는 매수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코인주를 별로 안 좋아해서, 예, 이렇게 매매를 안 하는 편입니다. 예, 코인주는 제가. 예. 그리고 개인적인 거예요. 예. 카카오페이 상장 관련주 한국전자인증이 오늘 좀 움직였다. 내일 카카오페이가 상장하죠. 예, 그래서 카카오페이도 한번 내일 한번 기회를 준다 그러면 매매를 한번 해볼 만 할 것 같아요. 그 외에 특이사항이 있나? KG케미칼, 요소수, 요소수 종목. 자, 보세요. 이슈는 이날 나왔어요. 요소수 관련해서. 10월 말경에 이슈가 나왔고, 갭을 13%나 띄우더니 죽여버렸죠. 예. 죽여버리고 다시 오늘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올리는 모습이에요. 거래대금이 약 3천억 원 터졌다. 그러면 이건 계속 봐야 됩니다. 예. 간단히 봐서 이거예요. 여기에 산 애들, 시가에 산 애들을 다 풀어줬어요. 예. 돌파하면서 그 물량을 다 가져갔어요. 예. 그렇다 그러면 이 종목은 상승할 확률이 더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눌려준다 그러면 매수가 가능해 보이기도 해요. 돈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분봉으로 봤을 때는 39,000원 전후 맥점이죠. 예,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여기 요 가격이랑 여기 이렇게 39,000원에서 이게 고가 얼마야? 38,600원 전후 요 구간이 깨지지 않는다 그러면 매수가 가능한 매수존이 되겠죠. 예.
원픽은 KG케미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KG케미칼을 이 장 막판에 여기서 매수해서 1,000만 원만 매수해서 지금 들고 있습니다. 예. KG케미칼 잘 버텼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찍어볼게요. 이렇게 아침에 돈 들어오고 이 15분봉의 중심선을 잘 지키는 모습이에요. 예. 여기 박스권을 넘을지 내일 보면 되겠죠. 예. 자, 일봉으로 봤을 때는 전고점이 45,000원대 부근에 있는데 거래대금 보시면 별로 없죠. 근데 오늘 보시면 엄청나게 터졌죠. 예. 요거 돌파할 가능성이 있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예. 이렇게 되고 주봉으로 봤을 때도 이미 지금 화요일인데 거래가 가장 많이 터졌다. 월봉도 이미 이틀밖에 안 지났는데 다른 달에 비해 엄청난 거래량이 터지고 있다. 거래가 있으면 시세가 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요거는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뭐 종가 들고 있고요. 내일 봐서 눌림을 더 준다 그러면 매수 전에 온다 그러면 이렇게 사죠. 예. 여기서 매수 한번 해보죠. 뭐. 예. 요소수가 엄청 부족한 모양이에요. 예. 지금 뭐 화물기사 분들이 고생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뭐 가격이 10배 이상 올랐다고 합니다. 요소수. 자, 지금 요소수 종목들이 시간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예, 이렇게 보시면, 예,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이제 물류 대란이 올 수 있죠. 요소수가 없으면. 예, 그래서 한솔 로지스틱스를 저도 종가 부근에, 종가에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종가 부근에 매수를 해서 갖고 있습니다. 이것도 한 1,000만 원만 샀어요. 자, 이것도 이제 나중에 이제 이슈가 될 수 있는데 여기를 넘기고 끝냈어요. 고가 5,000원 맞죠? 얼마야? 4995. 그래서 4,995원을 넘기고 끝냈다. 그래서 뭐 좋아 보였어요. 예. 뭐 내일 이렇게 올라갈지 안 내려갈지 뭐 모르겠지만 의미 있게 돌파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그래서 일봉으로 보시면 그렇게 오늘은 거래가 많이 터진 건 아니에요. 예, 여기 이 물량들이 있죠. 여기 저항이 있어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쉽진 않아요. 예. 큰 이슈로 뭐 뉴스 붙이고 그래서 쾅 뛰면 한번 주면 그냥 매도하고 나올 겁니다. 예. 저항이 만만치 않다. 여기 대금들 쌓여 있죠. 예. 이 부분.
그래서 저항은 확실히 여기 보여요. 여기 저항대거든요. 그래서 상승 시 매도 압박이 있다. 그래서 뭔가 이슈가 나오고 황 튈 때 바로 매도하고 나오겠습니다. 그렇게 보이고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종목은 KG케미칼 그리고 한솔로지스틱스 두 개 갖고 있고요. 상승 시 당연히 분할로 매도해 나가면서 수익을 취하겠습니다. 그렇게 보이고 또 볼 게 있나? 게임주들은 이제 펄어비스도 오늘 양봉은 내긴 냈네요. 이 부분을 안 깨고 지금 잘 지지하고 있죠. 요것도 시장만 좋으면 한 번 더 매매해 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특이사항이 자, 또 뭐가 좋을까? 하이브. 하이브는 아예 고점을 넘겼죠. 고점 돌파 후에 이렇게 갔다가 잠깐 페이크 주고 다시 가는 모습이에요. 하이브 기관의 수급이 며칠째 계속 들어옵니다. 지금 음봉 때려놨고요. 자, 오늘 하이브가 장중에 마이너스 1%까지 조정을 줬군요. 요거 눌림목 주면 해볼만 하다. 하이브. 네, 좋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하이브도 보려고 합니다. 메타버스고 엔터 관련주죠. 대형주는 또 이제 레버리지도 풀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종목도 좀 장중에 눌림을 준다 그러면 351선 지지 한번 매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됐고요. 당일 매매. 오늘은 뭐 KG케미칼도 장중에 매매를 했어요. 잠깐 짧게 매매하고 매매 타점은 보이시죠? 근데 장중에 보시면 이렇게 급등하면 따라 사고 싶어요. 왜? 나 안 데리고 갈까봐. 그래서 지지점을 찾는 겁니다. 밑에 눈을 내리 깔고 이게 여기 여기 저점이 높아진다 그러면 여기서 그냥 시장가로 사도 되고요. 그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는 거고, 크게 쌍바닥은 이 부분에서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식의 매수는 지지점이다. 여기였는데 이만큼 올라갔죠. 하나, 둘, 다시 올라갔죠. 셋. 그럼 주식이 가려는 성질이 강하다. 고점 돌파하고 해버리면 돌파해서 사는 게 아니라 매도한다. 돌파 매매는 안 된다. 이미 여기서 한 10몇 프로 떠 있는데, 그죠? 또 상한가까지 갈 재료는 아니잖아요. 그죠? 예.
자, 그렇게 보이고 한솔로지스틱스도 매매를 했어요. 이것도 보시면 10분봉인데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저점이 높아진다. 그 매수 타점은 어디예요? 위에가 아니라 아래다. 여기서만 매수한다. 여기서만. 안 주면 만다. 기다린다. 계속 저점에서만 try 한다. 그리고 나서 거래 들어오고 빵 터지면 그냥 매도한다. 이것만 먹어도 주식은 하루 안에 수익을 준다. 그렇게 보시고 위즈코프 요거는 그냥 한 주 overload 갖고 있고요. 요거 그냥 종가에 팔아버렸습니다. Overload. 경남스틸. 이거는 이제 정치 테마주죠. 그래서 그냥 짧게 매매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안 할 생각이에요. 홍준표가 당선이 안 되면 하한가다. <laughs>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포인트가 이거죠. 분봉을 봤을 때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죠. 그러면 조금 조금씩 담아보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풍 뜨면 물량을 조금 더 실던지 아니면 바로 매도해버리던지 갖고 있는 것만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를 잡으려고 하면 여기는 선수 영역이에요. 바로 손절을 대응하면서 자, 여기를 깨면 바로 손절, 올라가면 보유 and sell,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다산 이것도 좀 수익이 좀 났어요. 장중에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이거는 이 정도에 잡았어요. 높게. 갑자기 거래가 들어온 걸 확인하고 급하게 잡아가지고 매도했습니다. 순간 scalping이죠. 이거는. 그렇게 됐고, 한국전자인증 카카오페이 상장으로 인해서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 자, 15분봉에서 매수 타점은 여기다. 이 봉과 이 봉 사이에서 움직이는 겹치는 지지점. 이것이 지지가 된다 그러면, 주가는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온다. 나왔죠. 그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카카오페이 내일 상장하니까 이제 이 종목은 매매 안 할 겁니다. 그렇게 되고, SM C&C. 이거 그냥 계속 치고 가길래 샀어요. 아침에 좀 이상했어요. 거래가 좀 들어오더라고요. 이렇게 찐이죠. 찐으로 거래가 들어오고 주가 상승하니까 들어갔더니 뭐 뉴스가 나왔어요. 뭐 메타버스인가 뭐 뉴스 띄워가지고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팔아버렸습니다. 뉴스 나온 바로, 뉴스 나오고 나서 바로 팔아버렸고, 한전기술도 마찬가지.
이것도 매수가 여기에 지지되고 다시 지지되고 여기를 또 돌파하죠. 예. 그죠? 그래서 이 타점에서 사기가 어려웠다 그러면 이걸 확인하고 돌파할 때 사도 상관이 없다. 왜? 공부가 돼 있잖아요. 예, 원전 이슈는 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이 들어왔다. 프로그램들이 막 사더라. 그럼 여기서 이제 베팅을 뭐 1,000만 원 이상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종목들은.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삼진 L&D도 자, 이걸 보고 왔어요. 여기 돌파, 돌파했죠? 매수, 매도. 15분봉에 양봉이 계속 끝까지 찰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다음 봉이 음봉이 나와버리면 그냥 시장가 매도하면 됩니다. 예, 더 가든지 말든지. 자, 오늘 손절한 거 NHN벅스. 예. 이건 조금 아쉬운 게 여기서 바로 그냥 치고 나갔어야 되는데 뭔가 일봉에 지금, 예, 여기 넘기려는 모습을 내가 오늘 보고 거래도 들어왔고 1200 들어왔죠. 예, 그래서 아예 돌파 흐름이 나오지 않겠나 싶었는데 욕심냈더니 역시나 <laughs> 예, 급락을 줬습니다. 그래서 손절했습니다. 예, 10,300원에 예, 손절했어요. 예. 조금 오후장에 한번 노려볼 만 했는데, 예, 여지없이, 예, 급락을 주네요. 그리고 대정화금은 한 주 사가지고 그냥 한 주 팔았고요. 예. 뭐 차백신 연구소, 아침에 여기 이 부분, 예, 상승한 다음에 물량 흔들기 하고 그 다음 양봉이 나오죠. 쭉 들어올 때, 예, 이 부분에서 매수해서 짧게 이 정도에서 그냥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예. 아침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돌파가. 예. 돌파가 아침에 수급이 많을 때는 좀 가능하다. 돈이 쏠리니까. 근데 오후장 갈수록 돌파는 위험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코윈테크 아까 말씀드렸고 위에서 그냥 매도 치고 나왔어요. 시간은 지금 아주 잘 가고 있어요. 근데 지금, 예. 엔켐 오버로드 물량 그냥, 예, 팔았습니다. 예. 안 가더라고요. 오늘 양봉이 나왔어야 돼요. 신규주인데 오늘 양봉이 안 나오고 음봉이 나온 거 보니까 더 빠질 수도 있다. 예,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예. 자, 코윈테크 시간에 2.46% 상승 중이고, 제거 요소수 KG케미칼 시간에서 계급등하네요. 아, 잘 샀네요. 나이스. 요소수가 갈 테마가, 오, 뭐야. 예. 이렇게 하면 금방 하루에 100만 원을 벌 수 있습니다. 예. 잘 찍었죠. 예. 대박. 예.
자, 요 정도에서 영상을 마감하고, 어제 그 구독자분이 코윈테크 꼭 대박나라고 수익 나라고 댓글 주셨는데요. 너무 감사하고요. 예. 예, 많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기운을 받고 있습니다. 예, 항상 감사하고, 매매 정말 열심히 해서 도움되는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원픽을 KG케미칼로 봤어요. 예, 오늘 3,000원 이상짜리 돈 들어온 종목이 별로 없었고 코스피 종목 중에. 그래서 이거 또 눌림 오면 아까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많이 안 샀어요. 1,000만 원만 산 거예요. 근데 오늘 뭐 시간이 급등 난 거 보니까 내일 아침에 갭이 떠서 올라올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냥 갭 뜬 자리에서는 매수를 못하고 그냥 매도하고 나오겠습니다. 반대입니다. 예. 눌림은 아까 그 자리가 와야 돼요. 예. 이 자리가 와야지 살 수 있어요. 예. 안 오면 안 삽니다. 예. 그렇게 해서 원픽은 이건데 아쉽게도 원픽은 갭이 떠버리면 매매가 불가능하겠습니다. 예. 자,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딱히 왜냐면 오늘 밤도 미국 시장이 오르리라는 그게 없었어요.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나스닥이. 그래서 좀 이제 강한 테마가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해서 그냥 요소수 쪽을 선택해 봤는데 이쪽으로 돈이 좀 쏠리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갭 떠서 그냥 끝날 수도 있고요. 예, 내일장 봐야 되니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자, 이상이고요. 예, 내일도 영상 남겨서 좋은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